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27장 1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7장 1절부터 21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읽고요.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5규빗, 너비가 5규빗의 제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높이는 3규빗으로 하고 그 네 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 제단을 놋으로 싸고 재를 담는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만들되 제단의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지며 제단을 위하여 놋으로 그물을 만들고 그 위 네 모퉁이에 놋고리 넷을 만들고 그물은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 곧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할지며 또 그 제단을 위하여 채를 만들되 조각목으로 만들고 놋으로 쌀지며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제단을 매게 할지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치게 하되 산에서 네게 보인 대로 그들이 만들게 하라. 너는 성막의 뜰을 만들지니 남쪽을 향하여 뜰 남쪽에 너비가 100규빗에 세마포 휘장을 쳐서 그 한쪽을 당하게 할지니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 스물은 놋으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그 북쪽에도 너비가 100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기둥의 받침 스물은 놋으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뜰의 옆 곧 서쪽에 너비 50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동쪽을 향하여 뜰 동쪽의 너비도 50규빗이 될지며 문 이쪽을 위하여 포장이 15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요 문 저쪽을 위하여도 포장이 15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뜰 문을 위하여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짠 20규빗의 휘장이 있게 할지니 그 기둥이 넷이요 받침이 넷이며 뜰 주위 모든 기둥의 가름대와 갈고리는 은이요 그 받침은 놋이며 뜰의 길이는 100규빗이요 너비는 50규빗이요 세마포 휘장의 높이는 5규빗이요 그 받침은 놋이며 성막에서 쓰는 모든 기구와 그 말뚝과 뜰의 포장 말뚝을 다 놋으로 할지니라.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감람으로 짠 순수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내게로 가져오게 하고 끊어지지 않게 등불을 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로 회장 안 증거궤 앞 휘장 앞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규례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성막 안에 제단과 뜰과 울타리, 등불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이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1절부터 8절까지는 제단을 만드는 규례지요. 제단을 나무로 만들고 거기에 이제 놋으로 싸라 했기 때문에 놋제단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이 제단을 이 제물을 가지고 와서 번제로 태워서 드리는 제단이었기 때문에 이것을 번제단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똑같은 말입니다. 놋제단, 번제단, 제단 다 같은 이야기인데, 이제 불을 사용하기 때문에 나무로 만들면 타서 상할 수 있기 때문에 놋으로 싸라. 제단뿐만 아니라 제단에 사용하는 모든 대야나 부삽들도 다 놋으로 싸서 이 불에 상하지 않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크기는 이게 나와 있죠. 가로 세로 2.5m예요. 2.5m 곱하기 2.5m, 높이는 1.5m 이렇게 만들라 하나님께서 지시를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다른 이방 신전에 있는 제단들과 이 성소에 있는 이 성막에 있는 제단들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이 제단에 뿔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면의 끝에 이 뿔이 이렇게 사각뿔처럼 뿔이 나 있어서 이제 이 뿔을 가지고 하나님 어떤 제사 의식을 하게 하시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는 것이죠. 이 뿔의 의도는, 용도는 무엇이었는가? 1차적인 용도는 제물을 메어 놓는 것입니다. 제물을 메어 놓는데 나중에 이제 29장 가서 제사장 임명식에 보면 제물을 잡아서 그 피를 뿔의 사면에 발라야 돼요. 뿔의 사면에 제물의 피를 바르면 그 제물이 어떻게 됩니까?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단과 제물이 닿으면 거룩해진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여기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것이 열왕기에 가면 어떻게 발전하느냐면 제단과 접촉한 사람은 무죄하다 이렇게 생각하게 되고, 다윗의 아들 아도니야가 사형 판결을 받았을 때 이 제단의 뿔을 붙잡고 살려달라고 이야기를 하면 죽일 수 없었던 그런 일들로 발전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단을 왜 만드셨냐? 제단과 접촉한 제물은 거룩해진다는 거예요.
제단과 접촉하면 거룩해진다. 여기서 제사의 가장 중요한 원리가 하나 나오는데 이것이 뭐냐면 전가의 원리입니다. 전가의 원리가 무엇이냐면 우리가 제단 앞에 제물을 가지고 와서 안수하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제단 뿔에 이 제물의 피를 바르지요. 그러면 제물이 거룩해지고 거룩해진 제물의 의가 안수할 때 누구에게 오는 거예요? 나에게 전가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죄가 제물에게 전가되는 것입니다. 이게 예배의 가장 중요한 전가의 원리거든요. 그래서 제물을 가지고 와서 안수하고 잡으면 나의 죄가 제물에게 넘어가고 제물의 의가, 제물의 의로움이 나에게로 넘어오는 것. 이게 바로 제단을 만들게 하신 이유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제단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 누굴 상징할까요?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 말미암아서 예수님의 의가 누구에게 넘어오는 거예요? 나에게 넘어오는 거예요. 나의 죄가 누구에게 넘어가는 것입니까? 예수님에게 넘어가는 것이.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심판을 다 예수님이 다 짊어지고 흡수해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의가 나에게로 넘어와서 하나님 앞에 용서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놀라운 원리를 하나님께서 성막을 만들 때 처음 제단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고, 이 제단은 앞으로 뒤에 올 예수님에 대한 무엇이 됩니까? 모형이 되는 것입니다. 그림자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제사장들은 수없이 양을 잡고 수없이 제물을 잡을 때도 몰랐어요. 이게 어떤 의미인지. 근데 우리는 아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어떤 방식으로 우리의 죄를 처리하실 것인가. 그러면 이게 우리가 이 제단을 보면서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의를 누릴 수 있을까요? 가서 붙잡아야 돼요. 그냥 우리가 생각만 가지고 아, 그렇게 됐구나 이러면 아무런 효력이 없고, 제단 앞에 나가서 제단 뿔을 붙잡고 제물의 피를 발라야 효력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오늘 신약 시대의 우리들도 아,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예수라고 하는 한 사람이 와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나 봐 이러면 아무런 효력이 없어요. 어떻게 효력이 생깁니까?
예수 앞에 나가서 예수를 붙잡을 때 그때 비로소 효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나가시길 바라고 예수님을 붙잡고 우리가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의 죄를 처리하시는 그 은혜가 오늘도 있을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9절부터 19절까지는 성막 앞에 뜰에 관한 내용이지요. 뜰. 뜰이라고 하는 것은 가만히 보십시오. 사실 필요 없는 장소 같죠. 필요 없는 장소. 여기 길이와 넓이를 보니까 가로 50m에 세로 25m로 뜰을 만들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무 기둥을 세우라. 나무 기둥을 세우는데 나무 기둥 2.5m 길이의 나무 기둥을 2.5m 간격으로 세우라. 그럼 이제 20개가 들어가겠죠. 50m 이쪽에는 20개의 나무 기둥을 세워서 양면을 세마포천으로 덮어야 돼요. 덮어가지고 그러면 세마포천이 나무 기둥에 올라가 있으면 이게 확확 떨어지니까 이 사이에 은으로 된 가름대, 갈고리 이런 걸 만들어서 지지하고 있게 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이 큐티책 이게 25m, 25m, 20m 이 정도 되는 땅에 가운데 이 성막이 있고 나머지 앞에 이 부분은 다 뭐예요? 뜰을 만들라, 뜰로 만들라는 거예요. 뜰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근데 재밌는 부분이 무엇이냐면 이 성막 안으로 들어오는 요 동쪽에 입구에 입구를 만들라 이렇게 얘기하고 문을 만들어라 이렇게 오늘 읽었지요. 문을 만들으라고 했는데 이 문이 어떤 문일까요? 이 문은 여닫이 문이나 미닫이 문이 아니에요. 오늘 보니까 어떻게 만들라고 하셨냐면 수를 놓아서 천으로 만들라는 거예요. 휘장을 만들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휘장은 어디에 또 있죠? 성막 입구에 있고 지성소에 있어요. 그러니까 휘장을 지성소와 성막 입구와 같이 뜰로 들어오는 성막 안으로 들어오는 입구에도 휘장으로 만들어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결정적인 차이가 무엇이냐? 문양이 달라요. 이 천을 짜는 이 방식은 똑같은데 청색, 홍색, 자색 실로 짜는데 화려하게 수를 놓는데 수를 놓을 때 성막 안에 있는 지성소 안에 있는 휘장에는 그룹이라고 하는 천사가 수가 놓아져 있고 그리고 뜰로 들어오는 이 휘장에는 그룹이라고 하는 천사가 없습니다.
그룹은 무엇이죠? 그룹은 하나님의 영광을 지키는 천사이죠. 그리고 동시에 아무나 하나님 앞으로 나오지 못하게 하는, 그러니까 막고 있는 천사예요. 왜냐하면 사람이 아무렇게나 하나님 앞에 나오면 하나님의 영광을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죽거든요. 그래서 죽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함부로 오지 못하게 막는 역할을 하는 것이 그룹이라고 하는 천사예요. 그런데 이 그룹이라고 하는 천사가 성막과 지성소, 그러니까 성소와 지성소에는 있는데 뜰로 들어오는 이 입구에는 없다. 이건 무슨 뜻일까요? 뜰 안으로는 누구든지 들어오라는 거예요. 뜰 안으로는 아무 상관없다. 죄인도 들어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의인도 들어올 수 있고, 이방인도 들어올 수 있고, 누구나 들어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뜰의 능력입니다. 그럼 이 뜰에 무엇이 있습니까? 이 뜰 안에 번제단이 있는 것이에요. 이 뜰 안에 물 대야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인이 들어와서 죄를 처리하는 곳이 어딥니까? 뜰이에요. 뜰. 뜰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우리는 예배를 드릴 때 우리는 성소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지성소 앞으로 깊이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성소와 지성소만 강조하는데 정말 중요한 곳은 어딜까요? 뜰이에요. 뜰이 강한 예배. 그러니까 교회는 지성소나 성소가 아닙니다. 교회는 어디예요? 뜰이에요. 뜰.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죄를 지은 사람도 들어올 수 있고, 실패한 사람도 들어올 수 있고, 생애 실수한 사람도 들어올 수 있는 곳이 뜰이고, 이 뜰이 우리 교회 예배당이에요. 예배당 이 안에서 어디를 바라보는 것입니까? 성소와 지성소를 바라보고 이 앞으로 깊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착각하면 여기가 지성소라고 생각해서 아무나 들어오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죄를 지었는데 어떻게 들어가나? 교회를 가나? 내가 실수했는데 어떻게 교회를 가나? 아닙니다. 그런 사람일수록 더 목숨 걸고 여기에 나와야 돼요. 왜 그렇습니까? 죄를 처리할 수 있는 곳은 뜰밖에 없어요. 뜰에 들어와야 여기서 제물을 잡고 물로 씻어서 성소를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교회 가자 그러면 죄가 많아서 교회 못 간다 이런 사람들 있죠. 이 사람은 뭐와 똑같냐면 때가 많아서 목욕탕 못 간다, 이와 똑같아요. 이 말과 똑같은 말이라고요. 그 많은 때를 어떻게 처리할 겁니까? 그 많은 때를 어디서 벗겨낼 거예요? 목욕탕밖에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성소라고 하는 거룩한 구별된 곳도 허락해 주셨지만 그 이전에 어디를 먼저 허락해 주셨습니까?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뜰을 먼저 허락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강력한 예배는 어떤 예배지요? 뜰이 강한 예배가 강한 예배. 좋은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뜰이 강한 교회가 좋은 교회예요. 이 뜰에서 누구나 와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성소는 일회적이고 제한적이지요. 1년에 한 번만, 그것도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장소입니다. 굉장히 제한적 장소예요. 그러나 뜰은 아니에요. 누구라도 나와야 돼요. 누구라도 나와서 이 뜰에서 죄를 처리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뜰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죠. 죄를 지었어도 들어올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어요. 넘어졌어도 실수했어도 다시 나올 수 있습니다. 다시 나오면 그 자리에 뭐가 있어요? 번제단이 있어요. 그 자리에 뭐가 있습니까? 물대야가 있어요. 거기서 씻고 다시 예배하고 다시 시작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게 은혜예요. 이게 참 하나님 주신 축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오래 뒤에 주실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모형을 어디에서부터 만들어 두셨습니까? 이렇게 성막을 짓는 것에서부터 하나님이 예고해 주시고 이렇게 그림자처럼 우리에게 알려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죄인을 만나 주시겠다 약속을 하시고 죄인을 만나 주시는 이 장소를 하나님이 일일이 다 정해 주셨어요. 인간의 계획이나 인간의 생각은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주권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것을 다 알려주셨는데 이것이 언제 완성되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 완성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막을 딱 바라보면 우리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읽으면 보통 요 정도 읽다가 자거든요. 잠이 이렇게 확 오는데 이걸 묵상하면서 읽으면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신묘막측한가, 참 대단한가, 얼마나 감사한가, 그렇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제단과 뜰과 울타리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더 확신 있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우리를 용서하시겠다고 확정하셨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끝까지 기도하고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주의 신실한 백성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은혜와 용서 안에서 하나님과 사귀면서 우리가 더 거룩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뜰이 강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2주 동안 5명의 새가족을 보내주셨습니다. 이 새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잘 적응하게 하시고 무엇보다 예배 가운데 말씀의 은혜 받고 정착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신 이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